자, 마지막 질문. 트위터로 여쭤봤는데 답변이 없으셔서요 라고 하면서 이 나랄 알죠? 네, 특이한 이름의 분께서 질문해 주셨습니다. 아, 트위터로요. 여러분 질문하실 때 제가 답변을 거의 하는데 트위터가 정말 훅 날아가요. 멘션이 훅 날아가서 제가 답변을 잊게 되면 트위터로 질문하지 마시고 가능한 애정물에 올려주시면 애정물을 통해서 제가 답변을 확실할 테니까 앞으로 모든 토익 문제는 애정물로 올려주세요. 자, 이분이 이렇게 질문하셨습니다. 선생님, 모르겠어 듣다가 질문이 있어서 급한 대로 왔어요. 2012년 1월 123번 설명하시다가 impressed는 감정을 표현하기 때문에 interior는 impressive라고 하셨는데 impressing은 안 돼요? 이렇게 질문하셨어요. 자, 처음에 토익 공부를 하시게 되면 되게 이렇게 뭔가 받아들이기 힘든 그런 부분이 있긴 한데 저는 그냥 결론은 사실 다 떼버리고요. 결론만 얘기할게요. 형용사가요. impress라는 동사가 있잖아요. 그죠? impress가 감명시키다 라는 동사인데 여기에 나오는 형용사가 뭐가 있냐면 ing impressing, impressed, pp가 있고 또 impressive가 있어요. 그러면 impressed는 감명받은 거 완전 다른 말인데 impressed의 반대말은 impressing이 될 것 같잖아요. 그죠? 그러면 impressing하고 impressive가 어떻게 다르냐라고 묻는다면, 자, impressive는 인상적인이라는 말로 단순히 명사를 잘 꾸미는 형태고 impressing은요, 뭐뭐를 감동시키는 이란 말로 보통 뒤에 목적어가 와요. 그래서 impressing은 만약에 명사를 꾸민다면 명사 뒤에서 impressing이 나오고 또 impressing의 목적어가 나와서 뭐뭐를 감동시키는 명사 이렇게 될 것이고 명사 앞에 한 단어를 쓴다면 impressing보다는 impressive를 씁니다. 다시 한 가지 아시는 분들은 알고 계실 겁니다. 형용사가 ing 형태가 있고 그 다음에 ing 형태가 아닌 일반 형용사 뭐 tive, sive, full, able 이런 게 있었을 때 두 가지 의미가 비슷할 때는 뭘 많이 쓴다? 일반 형용사를 훨씬 많이 쓰기 때문에 걔가 정답이 된다라는 거. 명사 앞에 빈칸일 때는요. 그죠? 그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도 문제풀이 다 마쳤습니다.